<laughs> 오, 좋다.
명예 소방관.
광고인가요?
예, 아니요. 피부가 좀 작년에 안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뭘 원래 지금 어때요?
아,
지금 피부가?
지금은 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30살 이상욱입니다.
음. 아, 혹시 하시는 일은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지금은 네이밍이랑 로고 디자인 그리고 뭐 기타 디자인들을 하면서 브랜딩하는 회사를 시작을 했어요.
네. 어. 음. 어. 아, 원래 그러면 네이밍 쪽으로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아, 친구가 가족이랑 카페를 한다고 제주도에. 그래서 각자 우리한테 네이밍을 하나씩 해달라고 했어요.
어. 음.
그냥 좀 재미로.
아.
근데 이제 제가 지은 걸로 카페를 했어요.
오.
그래서 카페가 아직 운영하고 있어요.
음.
제주도에서.
오, 의미 있다.
그때부터 이제 제가 조금 더 관심이 생겨서 그것까지 말해도 되나?
여긴 서울에 어디인가요?
여기는 서울특별시 광진구의 화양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화양동. 화양동이면 건대역.
건대 입구 쪽입니다.
아, 건대.
건대가 이제 교통도 이렇게 위아래로 가기에도 좋고 강남이나 아니면 그 반대 위로 좋아서 교통이 지하철 때문에.
아. 음. 음. 그러면 건대 단점은 어떤 건대 입구역에?
단점이요? 그 좀 감성이 좀 저랑 안 맞다?
<laughs> 아, 감성 있으신 분이신가 봐요.
아, 감성이 있는데
어떤 감성을 원하시는지. 건대는 약간 저희가 생각했을 때 그 대학생들의 뭐 약간 술의 거리이기도 한 것 같고, 막 이렇게 좀 반짝반짝 이제 뭐 한잔 할 때, 예, 약간 그런, 그러면 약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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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감성. 이렇게 시끄럽고 약간 그런 감성이고 제가 원하는 감성은 약간 성수 감성.
성수? 바로 옆 아닌가요?
예, 그래서 아니 또 달라요.
비슷하지 않나? 아,
서울은 이제 한 역마다 그 느낌이 다 달라요.
어.
성수 느낌도 다르고 그 다음에 뚝섬 느낌도 다르고.
아, 뚝섬이랑 성수의 차이는 전 잘 모르겠거든요. 느낌이고
뚝섬에는 이제 서울숲 이게 숲 느낌이 좀 있죠.
아, 초록초록한 느낌.
좀 초록한 느낌이 초록초록한 느낌이 있고 뚝섬이랑 서울숲 가까우니까.
아, 이름 따라간다. 여기는 그러면 몇 평인가요?
아, 평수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이거 한 7평 되나?
어, 네. 여기는 7평?
이거 보면 알아보지 않나요? 6평쯤 되나? 근데 이게 기억하기에 그 평수가 21점 몇 미터였어.
21점.
그러면 대충 3.3 하면은 6점 몇 평 나오겠다.
그러면은 그치. 6천, 6평.
몇 평?
여기가 그럼 6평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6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6.5. 아, 6. <laughs> 알았어.
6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예, 그럼 6평에 요 건대, 요거는 얼마 정도에 계약을 하셨는지.
알겠어, 알겠어. 6.5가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여기가 지금 저는 한 번 더 살아가지고, 아, 500에?
네네. 아, 보증금 500.
500에 방 60에 관리비가 3.
네. 아, 오, 오, 네.
그래서 63. 2년 전에는 50이었어요.
진짜요?
근데
갑자기 2년 뒤 재계약을 할 때 10만 원 올린 거예요.
이제 다른 집을 봤을 때도 이 공간에 이 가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낫겠다 해서
여기 500에 60, 관리비 3.
3.
안녕하세요. 네, 이제 현관부터 일단 저희가 소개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추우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laughs>
넘어질 뻔.
네. 오, 일단 신발장 한번 저희가
열어요?
네, 한번 열어볼게요.
이럴 수가.
어떤 신발을 신고 계시는지. 헉, 이게 뭔가요, 이게?
네?
어머, 세상에. <laughs> 신발이,
뭔데? 신발이 별로 없는데요.
네, 그냥 되게 군인을 다시 하고 싶으신가 봐요. 군인을. 어떤 건가요? 군인을 다시 하고 싶으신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거 옛날에 우리 군대 때 이거 그거 아닌가요?
아, 이거는, 이건, 아니, 이건, 아니, 군대 건 초록색인데, 아니, 이거는 좀 빼야겠는데.
화장실 갈 때? 생활관에서 쓰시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아니, 괜찮아요.
더럽노. 아, 이거 상상도 못했다, 이걸. 10줄은.
처음에 들어갔을 때 바로 이제 요 테이블이 있는데 왜 여기 앞에 이렇게 테이블을 깔아 놓으신 건가요?
네. 네. 아, 제가 이제 뭐 화장품 같은 것들이나 이런 짐들이 많으니까 둘 데가 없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걸 책상을, 원래 책상으로 쓰려고 샀어요. 책상으로. 근데 책상으로 쓰진 않고 그냥 이제 장식으로 하는 거죠.
네.
그냥 밑에 이제 짐 좀 깔아두고.
오, 짐이 완전, 네, 완전 많으세요.
많죠. 아, 이게 다 생일 선물 이런 거예요. 생일 선물.
아, 셀럽이신가 보다. 생일 선물 이렇게 되게 많이 받으시는가 봐요.
셀러.
아, 그래요? 네, 안에 뭐 소개해 주시고 싶은 뭐 이런 화장품들이 있나요?
이거 이니스프리인데 제가 이걸 군인 때 썼거든요.
네. 네.
그때 피부가 그때가 제일 좋았어요. 근데 그 뒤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쓰다가 피부가 좀 작년에 안 좋아졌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뭘 원래 지금 어때요?
아,
지금 피부가?
지금은 뭐, <laughs> 네.
<laughs> 원래 뭐가 잘 나진 않는데 그때는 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걸 써볼까?
아,
해서 썼더니 막 이런 트러블 일이 없어졌어.
아, 그럼 맞으신가 보다.
그래서 다시 돌아왔어.
오, 나중에 이니스프리 광고도 들어오시겠어요, 그러다가.
그래서 이것만 써요. 포레스트 포맨 이니스프리. 샵 광고?
<laughs> 아, 그래.
이건 근데 샵 광고 아니에요. 샵 내돈내산.
네. 일단은 현관이 있고, 여기 보시면 바로 이제 방으로 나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거실.
네.
여긴 거실인 거죠?
<laughs> 거실도 있고 여기 방도 따로 있어요. 여기.
아, 그래요?
네, 요까지가 거실이고 여기가 이제 안방.
<laughs> 오, 이 작은 공간을 <laughs>
이 작은 방. 세 개로 나눠서 <laughs> 네, 거실, 큰 방, 아니 안방, 이제 작은 방.
아, 그렇구나.
이해하셨죠? 방이 쓰리룸이에요.
아, 쓰리룸.
네, 제가 나눌 수 있으니까 일단 얼른 이제 거실로 들어오세요.
네. 일단 제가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제가 거실로 들어가 보도록 진입할게요.
네, 거실로 오세요. 거실로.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풍경 괜찮고.
풍경.
네.
쇠창살인데요?
<laughs>
<laughs> 이쪽에 보면은 뒤쪽에 그림이 많은데,
네. 아, 이거요? 이거 그 그라운드 시소 서촌에 맞나? 거기서 레드룸이라는 그 전시가 있어요. 어른들만 입장 가능한 거.
애들은 왜 입장이 불가능한 거죠?
이러니까요.
<laughs>
애들이 입장이 불가해요. 확대해 보시겠어요? 이런 느낌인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거기서 샀던 건 아니고 그 전시회랑 그 술담화라는 술 구독하는 그 플랫폼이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술을 샀더니 뒤에는 이제 술 소개서인데, 그러니까 이 뒷면이 그림이어서 이거 약간 인테리어처럼 갖다 박아놨어요. 뭐 이거 이제 제가 원하는 공간, 뭐 사고 싶은 거, 갖고 싶은 차.
이게 뭐야? 아, 그렇게 딱 정해놓으면은 그렇게 실현이 되니까?
근데 붙여놓고 사실 매일 보진 않아요. 가끔 보는데.
저는 제가 더 궁금해서 이거 아이패드 이거를 왜 이렇게, 맥북과,
아, 그러니까 그때 이제 맥북을 안 샀을 때인데 지금 맥북은 샀어.
오, 그러면 나중에 여기에 이제 집 공간, 이 정말 최고의,
아이패드는. 그죠, 그죠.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산 view를 좋아해요. 산 view.
산뷰.
한강 view보다.
그러면 산에 들어가시는 건 어떠세요?
아니, 산이 보여야지. 산속에 있는 거 말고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보는 거예요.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사세요.
예? 뭐 자연인으로 다시 콘텐츠 찍으실 건가요?
<laughs>
<laughs> 근데 산을 좋아서 나중에 산이 보이는 곳에 좀 살고 싶어요.
그러면 꼭 서울이 아니고라도 산이 보이는 데면 엄청 많지 않을까요?
서울에 있는 산.
서울에 있는 산, 남산,
네, 뭐 북한산이나 남산 그런 산, 서울 이제 박혀 있는 산.
서울에 박혀있는 산.
그래서
서울에서 그렇게 살고 싶은 이유가 또 있으신지?
서울은 일단 놀 곳도 많고 갈 곳도 많고 감성 있고 서울만의 감성, 서울만 무슨 모든 지역마다 감성은 있죠.
서울만의 감성?
서울의 감성.
네. 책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책이요?
네.
아, 책 수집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책을 많이 사요.
아, 그래요? 책은 안 읽으시고?
아, 읽기도 하죠, 제가. 그러니까 뇌를 좀 바꾸기 위해서. 그래도 한 달에 매달 한두 권은 사는 것 같아요. 그 이상 살 때도 있고.
다 읽기는 하시나요?
읽죠.
최근에 읽었던 책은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읽었던 게 이거예요. 그랜트 카돈의 10배의 법칙. 이제 이게 목표를 10배 이상을 설정해라. 그거거든요. 그리고 10배 이상 행동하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제 뭐 목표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뭐 원하는 거?
저는 목표가 없어요. 그냥.
그 목표가 0이면 뭐 10배를 곱해도 0이니까 뭐 그냥 0인 거죠.
<laughs>
그냥 목표를 설정을 하시고 거기에 10배를 곱하세요.
네. 나중에 책을 한번 내보시는 건 어떠세요?
아, 나중에 책 내고 싶죠, 당연히. 전 글 쓰는 것도 이제 연습을 하고 있어요, 블로그에.
되게 여기에서 무슨 작업을 많이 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 자영은 아니고 이거 뭐 충전기 이런 건데 제가 노트북이 두 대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맥북을 하나 쓰고 이거는 이제 원래 쓰던 건데 아직 이건 요즘엔 잘 안 쓰는데 이런 뭐 충전기 이런 거죠.
오. 네.
선.
저거는 뭔가요? 이거?
뭐요?
이거? 저 뭔지 계속 아까부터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알코올 여기 에탄올이 있거든요.
네.
이걸 여기 넣고 불을 붙이면 이렇게 그 불이 나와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진짜? <laughs> 잠깐만.
나오나요? 불이?
알코올을 넣고
오. 아.
그러니까 이제 불을 잠시
뭐 어떤 용도로 키시는지.
감성.
감사. <laughs> 요 흰 천으로 된 거는 이제 옷장인 것 같은데.
네.
네. 요렇게 딱, 또 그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깔끔해 보이거든요.
행거를 제가 혼자 설치했어요.
한번.
제가 좀 깔끔한 편이라. 네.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한번 그거 한번 열어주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 이게 이제 바지랑 그냥 이제 옷을 걸어 두고요.
오, 네. 오, 옷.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코트랑
아, 옷이 되게 많으신가 봐요.
옷 별로 안 사는데 정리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옷은 있는 걸 그냥 잘 조합해서 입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있고 여기도 좀 있고, 여기 이제 뭐 가방이나 짐 같은 거 같이 이렇게
오. 그냥 일단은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주방으로. 네, 한번 열어주세요. 오!
되어 있습니다.
유용한가요?
아, 편하죠?
아, 그래요?
네.
면도를 거실에서 하나요?
아니 화장실에 두면 습도 때문에 이렇게 안 좋을 것 같아서 그 세균, 그래서 그냥 쓰고는 여기 바깥에 놔두고 씻을 때마다 가져가서 놔두고
네. 아, 이렇게 아, 그래요? 되게 청결하시다.
깔끔하고 청결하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주방이 분리형이라서 그래서 냄새나 이런 거 소리, 냉장고 소리 이런 거 안 나고 문 닫고 있으니까.
이렇게 또 분리식으로 돼 있어서 너무 좋다. 그쵸? 네. 이거는 왜 이렇게 다 내놨나요?
아, 이거 씻어가지고 지금 건조시키는 중이에요.
네.
<laughs>
<laughs> 건조 맞죠?
네, 그쵸, 그쵸.
<laughs>
여기도 다 건조 중.
요리는 자주 하시나요?
요리 잘 안 합니다.
그럼 뭘 먹고 사시는 거죠?
아, 지금 제가 최근에 식단을 샀어요.
Oh my god!
식단을 먹고 있습니다. 네.
식단 중에 추천해 주실 게 있나요?
근데 이거 도시락인데 이거 그 랭킹닭컴에서 샀거든요.
맛있어요, 이거? 네.
가격도 괜찮고 한 끼에 한 이거 3,000원 정도, 딱 3,000원 정도.
네. 괜찮다.
이거 이제 그냥 식단이 칼로리가 돼 있으니까. 가슴살 이거는 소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음번에 다른 거 살 거예요.
아, 그렇구나. 여기 한 번만 더 열어볼게요. 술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누가 오나요, 집에? <laughs>
<laughs> 술을 잘 안 먹는데 집에서는 사놓으면은 그냥 두는 편이에요.
왜죠?
술은 밖에서 먹고 이제
아니면 밖에서 그냥 술을 싸우는 버릇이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보통 밖에서 다 먹고 들어오는데, 이건 최근에 웍셔널이라는 그 압구정 로데오의 밥집 갔다가 그거 이거 먹고 남아서 들고 온 거예요.
네.
이건 좀 예뻐서. 술이.
저거는 뭔가요?
뭐야?
저기, 네.
이거요? 이거는 집에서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건데, 그러니까 약간 미숫가루 같은 건데 뭐 검은콩 뭐 이런 거 갈려 있는 거예요.
블랙푸드? 저거,
우유에 타 먹는 거.
괜찮다, 저거.
네.
뭐 술 조금. 아까 이거 술 담아 저기 처음에 사진에서 있었던 맛없어서 남겨놨어요.
근데 냉장고에 거의 술이 반이세요.
<laughs> 콜라도 제로 콜라 좋아해서 콜라 좀.
아, 요거는 맛있지 않아요? 요거?
이거 맛있죠. 원래 이거랑 뭐 술 해서 그 탄산수에 토닉워터 이런 거 타 먹으면 맛있는데 토닉워터는 신발장 쪽에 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술을 말씀드렸다시피 잘 안 먹기 때문에 항상 이게 남죠. 와사비는 제가 좋아해가지고 큰 걸 사거든요.
근데 와사비가 진짜 <laughs>
저번에도 다 못 먹었고 이번에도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작은 걸로 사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작은 거 하면 비슷해요, 가격은.
아, 그래요? 우네요. 빨리 닫으라고.
다 더 살라는데?
네. 화장실 한번만 가볼게요. 화장실이 되게 큰 느낌이네요.
내가
진짜 크다.
넓죠.
화장실이 되게 넓네.
좋은 건 이거 창문이 있어서 그러니까 밀폐되지 않았다. 이게
화장실이 되게 넓게 빠졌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서 한 평 나갔다.
방에 비해. 그런 것 같네요.
집이 막 좁지.
네. 사용하시는 제품 좀 추천해 주시면.
네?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이거 최근에 <laughs> 바꿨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어떤 것 때문에?
네.
<laughs> 되게 부자 같으세요.
네?
<laughs> 오, 좋다.
명예소방관.
광고인가요?
네, 아니요.
<laughs> 오, 좋다. 그거 좋다.
네, 한번 해봤습니다.
수건은 밖에 두셔야 뭐.
아, 수건도 저는 그냥 쓸 때마다 꺼내서 가져가서 화장실에 보관하고 있지 않아요.
아, 그래요?
습도 때문에.
아, 상욱님에게 1인 가구의 삶이란?
자유? 정신의 자유다. 가족이랑 살거나 뭐 친구랑 살거나 같이 살 경우에는 사이가 좋고 하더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혼자 살면 부딪힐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신이 일단 자유로워요. 뭐 경제적인 거는 이제 자유롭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나눌 수는 있지. 그러니까 같이 살면. 근데 혼자 살면은 그만큼의 이제 정신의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
그러면은 계속 이제 혼자 사실 계획이신지?
예, 정신의 자유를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아, 정신의 자유. 얼마나 억압받으셨는지가 머릿속에 그려지네요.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